옛날 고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현재 비어있는 집이고요. 전기와 수도만 되고 있습니다. 본체는 사용하기 어렵고요. 문간채에서 생활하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. 문간채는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. 이쪽에 창고가 있어요. 이쪽에 방 겸 창고가 있어요. 전기는 현재 살아있고요. 안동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. 내 집같이 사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. 화장실은 안에 없고요. 바깥 야외 화장실이에요. 텃밭은 주변에 많습니다. 난방은 옛날 불 때는 부엌으로 난방하고 있었어요. 아래채에 야외 화장실 있습니다.
수도와 전기만 되는 옛날 고택입니다. 감사합니다.